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 교수입니다. 오늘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취임식을 가졌습니다. 에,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에, 국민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에, 이 장관 자리에 이르기까지 많은 진통이 있었던 것만은 사실이죠. 특히 청문회를 하면서 당사자가 살아온 삶을 돌이켜보는 기회가 되었다고도 생각됩니다. 지난 며칠 전 어, 정부가 부동산 대책을 첫 발표를 했죠. 김현미 장관은 장관 취임사에서 자료 공개를 많이 했습니다. 이런 공개를 했어요. 아, 그런데 에, 새 정부 들어서 첫 번째 부동산 정책은 분양권 전매 제한을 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엘티브이와 디티아이를 강화시켰죠. 십 포인트씩. 뭐 이런 것이 어, 주된 내용이 되겠는데요. 어, 김현미 장관이 취임을 하면서 자료 공개를 했는데요. 참 서글픈 것인지 어, 이해 안, 안 가는 대목들이 있습니다. 실제 집을 구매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파악하기 위해 주택가격이 과열됐던 올 오월과 지난해 오월 주택거래 현황을 비교해봤다고 합니다. 공급 부족 때문이라면 실수요자들이 많이 몰렸겠죠. 그런데 올 오월 무주택자가 산 비율은, 집을 산 비율은 전년 동월 대비 오히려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역시 일 주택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들이 증가세를 보였을까요? 바로 집을 세 채 이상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두드러진 사람들은 오 주택 이상 소유자였다는 사실입니다. 강남 사 구에서만 무려 오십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강남구는 오십팔 퍼센트, 송파구는 팔십구 퍼센트, 강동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특히 용산, 성동, 은평, 마포와 같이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에서도 오 주택 이상 소유자들이 움직임을 가졌습니다. 용산은 육십칠 퍼센트, 은평은 구십오 퍼센트, 마포는 육십칠 퍼센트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과열 현상이 실수요자에 의한 것이 아니라 자료가 하나 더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내용은 집을 구입한 연령입니다. 강남 사구에서 지난해와 비교해 주택 거래량이 가장 두드러지게 증가한 세대가 있습니다. 놀랍게도 바로 이십구 세 이하입니다. 사십 대, 오십 대가 십사 퍼센트 정도의 증가율을 보이고 육십 대, 칠십 대가 오히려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사이 이십구 세 이하는 오십사 퍼센트라는 놀라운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이십구 세 이하면 어, 청년 고용 촉진법에 의해서 청년들입니다. 우리나라 청소년과 청년들이 강남 부동산 시장에 뛰어들기라도 한 것일까요? 경제활동이 활발하지 않은 세대가 개발 여건이 양호하고 투자 수요가 많은 지역에서만 유독 높은 거래량을 보였다는 것은 편법 거래를 충분히 의심할 만한 정황입니다. 김현미 장관 말에 의하면 국토는 국민의 집입니다. 그리고 아파트는 돈이 아니라 집입니다. 돈을 위해 서민들과 실수요자들이 집을 갖지 못하도록 주택시장을 어지럽히는 일이 더 이상 생겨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런 대책은 그러한 분들에게 보내는 일 차 메시지 경고일 겁니다. 부동산 정책은 투기를 조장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정부가 결정해야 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김현미 장관께서는 서민 주거 안정에 정책 역량을 집중하셔서 집 걱정 없고 전월세 걱정 없고 이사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역할을 다해 주시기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정부는 국민의 안정적인 주거를 보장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정부의 역할과 책임이 절실할 때라는 것을 명심해 주시기 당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김현미 장관의 장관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취임 후에 많은 어, 주택 문제, 복지 문제, 교통, 많은 철도 문제들이 산적해 있을 것입니다.
이러, 이러한 어려움을 타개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국토교통부 장관이 되어주시길 당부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